오늘은 현장 체험학습이 있는 날이다. 다들 알고 있지? 비행기를 타고 다쿠다바디 스트리트 숲의 사토리 나곤다 타러 갈 거야.
이름이 뭐 이리 어려워요?
나도 몰라 이 새끼야. 가서 물어봐. 안전하게 사고 없이 다녀도록 하자. 이상. 자, 그럼 나갑시다. 모든 무게를 아니 모든 사람이 탔지.
기장입니다. 우리 비행기 이제 이륙합니다. 갑시다. 도착까지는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혹시 멀미 심하신 분이 있을까요? 없군요. 즐거운 여행 되시길. Adiós.
우와, 나 처음으로 비행기 타보는데 이런 느낌이구나. 처음이야, 신기해. 아, 온이랑 떨어져 버렸어. 우, 아쉽군. 저기 세트야, 좀 시끄러우니까 조용해줘.
네가 먼저 나보고 하가바라라. 이건 내 자유고 내 말이고 네가 멋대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야. 귀가 어떻게 됐나 그냥 너가 존나 예민하고 있는 거야 씨발놈아.
아, 조용히 하라고.
얼마야 하여간 찌질이들은.
세트 이 새끼 때문에 미치겠어. 일단 모처럼 소풍이나 가보자. 아, 아휴, 말하 말자. 네가 왜 여기 있냐?
진짜 들어 내가 존나 재밌는 거 보여줄게.
야, 거긴 금지구역이야. 아휴, 쟤가 어떻게 되든 내 상관 아니니까 뭐.
아, 저 뭐야?
저게 뭐야? 버커까지 우린 죽었다.
어이, 얘들아, 나야 나. 물러서 있으렴. 라스트베이는 바카를 싫어해. 오, 이놈 너무 강해. 그렇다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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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요.
이 정도쯤이면 나는 아들도 로봇바일도 대머리도 이겨봤단다. 근데 어떤 멍청한 놈이 라스트베이를 깨운 거야.
세트가요.
세트, 금지구역에 들어갔니?
들어갔어요. 신트가 들어갔어요. 전 억울해요.
박사님, 수상한 천체가 관측되었습니다. 오, 그래, 운석이구나. 근데 운석은 에너지 운석이네. 운석의 크기가 꽤 클 것 같습니다. 에너지 질량이 50%이고 이것이 녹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에너지가 모두 녹으면 이것은 추락합니다. 뭐라고? 290제곱킬로미터 이게 떨어지면 어떻게든 막아야 합니다. 비상경보다. 속보입니다. 최근 290제곱킬로미터의 에너지 운석이 발견되어 큰 화제입니다. 운석은 에너지로 인해 자기장이 영향을 안 받고 에너지가 운석에서 녹으면 낙하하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큰일입니다.
학자들은 현재 운석이 글랩스 위에서 움직이고 있다며 에너지가 다 녹기까지 얼마 안 남고 충돌 가능성이 96.58%라고 밝혔습니다.
자, 다 왔지? 오늘 좀 사고가 있었긴 했지만 아무도 다치지 않아서 됐어. 그리고 세트 너는 교무실로 따라와.
오늘도 한 건 했군. 오이, 파워크. 오랜만이다. 와우. 엄청나게 컸구나. 아이고, 귀여라. <laughs>